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아, good shot.
왜? 오이, 박스아웃!
어,
어이.
어, 어, 또.
메이드, 메이드! 아우. 형 늦게 와서 많이 못 듣겠네.
어, 아니야. 안 뛰어도 돼. 어, 야근하고 오니까 스태미나가 없네.
아. 어우. 어우. 체크, 체크. 얼마 차이 안 나. 정인이가 외롭겠다. 스크린.
하지마.
학다리. 오, 학다리 게이트웨이.
오, 또.
오, 탄력. 3점. 프리! 까비, 까비.
어,
아, 좋다. 수비, 수비. 백코트 해줘야 돼. 여기 왜 24초 안 가지?
잘 안 눌리나 본데?
네.
오래, 오래 쓰긴 했다, 우리도. 한 번도 안 바꾼 거잖아.
3점?
세 자릿수 되는 거, 그걸로 나중에.
네, 맞아요. 아.
근데 그거 좀 비싸더라. 60얼, 어, 60 얼마 하는 것 같은데.
좀 더 크죠, 이거는. 엄청 비싸네. 3점?
아닌가?
아, 공격이 너무 정체돼 있다. 스크린. 대화 좀 해, 말.
아, 한 50만 원 하는구나.
50이야? 새 거?
응.
그 중고 한 30 할래나?
그러게 중고는 오, 잘 들었다.
파울 한 개. 1분 대대요?
응.
종에 많이 뛰었어?
응? 응.
많이 뛰었어?
어우, 잘 못하겠어. 힘들어. 어지러워.
1점.
아, 조인아.
이따 좀 이따.
조심히 가.
좀 이따. 기훈아.
어?
그럼 끝나고 보자.
<laughs> 너 그런 눈빛으로 얘기하면 <laughs> 집에 못 가게 하려고.
끝나고 저기.
<laughs> 오늘 끝나고?
오케이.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얘기해야지. 어? 안 따는데? 봤어? 여기도 파울 하나.
뭐 나왔구나 본데.
분명히 팀 와이드에서 파는 데가 있을 텐데.
<laughs>
근데 어차피 새 거 사도 그죠? 한 10년 쓰니까. 이것도 한 10년 쓰지 않았어요?
10년 쓰기 나름이긴 한데, 그지? 진짜 잘 썼지, 저거.
오, 성수 저렇게 하면 발 밟을까봐.
음.
그래서 이게 눌려라. 찬스 짧아. 오. 아하. 이게 체력이 떨어져서 그래. 아직 괜찮아. 2분, 2분.
이거 역전 당한 거야?
예.
아닌가? 지고 있었나, 원래?
지고 있었어요. 푸시, 푸시. 3대1.
3대2.
때려, 때려. 됐다.
아!
와! 아직 모른다! 재미쇼! 아우, 아우, 나이스.
오, 나이스 수비, 수비 좋다. 수비!
와.
파울로 봤는데 아니었네. 하나 막아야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아, 야, 주면 안 돼. 그래, 차라리 파울이 낫다.
<laughs>
그래, 파울이 나. 점수보다 파울이 나. 1분, 1분!
참. 네, 좋은 자리 줬다.
안 불었어. 심판 안 불었어. 심판 안 불었어. 아직 몰라!
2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하나 막으면 돼! 주면 안 돼, 근데.
와.
와하! And one, and one.
에이, 컨택 좋다.
동점, 동점!
수비해야 돼, 수비! 아, 밑손. 와. 와, 나이스 리.
게임볼로 해, 그냥. 진짜 잘해요.
6초, 8초야?
8초야, 8초.
8초 8초 8초.
<laughs>
맨.
놓치면 안 돼. 와!
와!
아직 모른다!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야, 성사 다 넣어야 돼. 아!
끝! <laughs>
아!